갈림길에서 왼쪽입니다. 왼쪽. 안녕하세요. 힐링 노하우 솔쌤이고요. 여기는 북악산 입구예요. 북악산은 54년 만에 개방됐다는 그 점 말고는요, 그냥 동네 뒷산이죠. 청와대 뒷산이고. 하지만 요즘 핫한 산이기 때문에 저도 한번 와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서 있는 지점은 원래 개방됐던 길이고요. 여기를 지나서 폐쇄됐던 그 지점으로 갈 거예요. 아주 낮은 산이지만 서울 시내가 한눈에 다 보이는 조망이 좋은 그런 산입니다. 북악산 산행 시작해 볼게요. 처음 개방했을 때와 그 다음에 저 얼마 전 그 가을의 단풍 그 맛은 없지만 겨울에 편하게 간단하게 안전하게 산행하실 수 있는 그런 높이에 난이도도 높지 않은 등린이 코스입니다. 가볼게요. 계속 뛰고 있습니다. 어우, 여기 이정표가 엄청 많은데요. 헷갈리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쪽 올라가면서 또 있고 잠깐 보고 가야 되겠어요. 일단은 올라가야 됩니다. 아, 여기 지금 제가 산사길을 올라오고 있잖아요. 눈이 하얗게 있어서 근데 여기는 좀 들어가 보고 싶네요. 재밌다. <laughs> 당기세요. 건물 출입문처럼 당기고 들어가라고 하네요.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올라가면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국민대에서 올라왔고요. 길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서 올라와서 하늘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지금 조용하고요. 인적도 좀 드물고요. 북악산은 원래 북한산하고 이어져 있는 줄기인데 우리가 들어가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서 북악산 코스만으로 너무 짧거든요. 그래서 북한산에서 늘 보면서도 이쪽으로 안 온 거였고요. 얼마 전에 개방이 됐기 때문에 북악산 산행할 수 있는 공간이 넓어지고 확 열려서 한번 와봤는데 제가 이제 원래 남들이 다니는 코스로 잘 안 다니고요. 그냥 지도 보고 무작정 입구에 도착해서 찾아서 오는 스타일이거든요. 왜냐하면 모르는 길도 찾아가는 재미도 있고요. 헤매다가 제 길을 찾아서 그 얻는 기쁨도 크고요. 또 굳이 정상까지 올라가지 못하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씩 늘 산에 다니니까 다음 주에 또 오면 되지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하면서 길이 호젓하고 길 때는 명상도 하면서 마음 정리도 하면서 그렇게 산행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등산객들이 많은 그런 코스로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제가 오늘 온 길도 제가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지 확신이 없어요. 하지만 그냥 이 길이 맞는 것 같아요. 북악산이 뭐 그렇게 크지 않은데 설마 여기서 또 못 찾아갈 것 같지는 않고 못 찾아도 괜찮고요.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도 좀 따뜻한 편인데 2주 동안 엄청 추웠어요. 진짜 오랜만에 겨울다운 날씨 영하 18도까지 내려가고 체감온도는 영하 20도 넘었는데 오늘 조금 따뜻한 편이네요. 그래도 입술이 좀 얼고 말하기는 좀 힘들고요. 또 사부작사부작 길 찾아 가볼게요. 여긴 못 올라가는 곳이고요. 조금 전 호경암이 못 들어가게 막아놨더라고요. 그래서 뒤쪽으로 오니까 여기가 김신조 사태 때 1.21 사태라고 하잖아요. 이 바위 총자국이 있네요. 총 맞은 바위에 비석을 세워놓은 거네요. 와, 여기였구나. 이렇게 모르는 곳을 찾아왔을 때 이 재미가 있다니까요. 바위 총자국이 엄청나죠? 아우, 완전히 전쟁을 방불케 했네요. 이쪽은 군사 지역이고요. 이 계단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계속 갈림길이 나오네요. 촉을 세우고 잘 찾아가야 돼요. 초인길이니까. 저 멀리 성곽이 보이는데요. 저기가 한양도성 성곽길인가 봐요. 잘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춥다. 바람 많이 분다.
옹달샘이 있다고 하니까 보고 와야죠. 어디 있을까요? 아, 여기 있구나. <laughs> 정말 옹달샘이다. 아, 정말 작고 <laughs> 저 물은 받아서 먹을 수 없네요. 저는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고요. 쭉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엄청 긴데요. 가파르게 올라갔다가 완만하게 계속 내려가고 또 가파르게 올라가고 완만하게 계속 내려가고 주변에 볼거리도 없고 이 길은 제가 선택해서 온 거니까 조용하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좋아요. <laughs> 어저께까지 추웠어요. 어저께도 영하 10도? 12도? 많이 추웠고요. 아, 오늘은 또 산행 좀 하라고 많이 따뜻해졌네요. 아, 여기 미끄럽겠다. 오, 약간 살얼음인데 조심조심. 이 부츠가 그래도 미끄러움을 많이 방지해 주는데요. 제가 지금 이쪽에서 내려왔는데 여기 엄청 여러 갈래 길이거든요. 북악산 올라오는 길은 많아요. 보통은 경복궁 광화문 그쪽에서 올라오시잖아요. 근데 저는 산길을 따라 올라왔고요. 지금 여기가 안내소가 있어요. 숙정문 안내소가 있는 걸 보니까 이제 이쪽부터 54년 만에 오픈된 탐방로가 나오는 길인가 봐요. 이제야 뭔가 번화한 산길을 만났습니다. <laughs> 산림도 보이고. 지금은 문이 닫혀 있고, 그리고 저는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길게 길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왔어요. 제가 현위치 숙정문 안내소에 있는 거고, 지금 이 부분이 금지되어 있던 금지구역이었는데 이 지역을 갈 거예요. 이 아래쪽으로 해서 이렇게 쭉 이쪽으로 쭉 가면 인왕산 나오는 거고요. 요 북측은 조금 그다지 볼 것은 없는 <laughs> 그런 높은 위치고, 저는 요 아래쪽으로 해서 남쪽으로 해서 가볼게요.
제가 숙정문에 도착했어요. 지금 성곽길인 거고요. 제가 예전에 한양도성 탐방했을 때 배운 게 있거든요. 이 축조 기술이 여러 시대에 몇백 년에 걸쳐서 완성된 거래요. 초기에 크게 원초적으로, 그 다음에 좀 쪼개서 다듬어서, 그 다음에는 벽돌보다 약간 크게, 그렇게 해서 몇 대에 걸친 왕들의 그 시절, 그 축조 기술이 다 합해진 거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한양도성은 성곽길 따라 쭉 가는 거잖아요. 그 성곽길에서 배울 수 있는 역사 지식입니다. 이 안쪽으로는 못 들어가요. 무수리 같나요? <laughs> 숙정문 뒤쪽 안내도를 보고 있는 건데 제가 지금 여기 숙정문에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금 의외로 길이 되게 복잡해요. 여기도 길이 하나가 아니고 지금 막 길을 정해야 돼요. 어디로 갈까나. 여기 곡장이라고 된 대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있네요. 여기서 지금 곡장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해야 지금 오픈된 공간을 갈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곡장, 청운대, 121 소나무, 북악산 정상, 만세동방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곡장 이렇게 올라갑니다. 성곽 따라가네요. 아, 이제 비로소 유명한 산에 온 것 같습니다. <laughs> 초소인가 봅니다. 역시 초소부터 느낌이 다르군요. 간격도 굉장히 촘촘하고요. 금지 구역이었던 또 1.1 사태 진원지였던 <laughs> 뭐 등대 꼭대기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여기는 사진 촬영할 수 있는 데입니다. 이 성벽 옆으로는 못 올라가고요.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따로 돼 있어요. 조심조심.
탐방로 일부 구간이 미끄럽습니다. 탐방하실 때 미끄러지지 않도록 안전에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곡성인가 봐요. 곡성이 무슨 뜻일까요? 영화 곡성 촬영지도 아니고. 아, 이래서 곡성인가 봐요. 약간 둥그런 성의 모양? 이렇게 약간 라운드로 돼 있거든요, 여기가. 다른 성은 그냥 일직선으로 쭉 돼 있잖아요. 여기는 곡선으로 휘어져 있네요. 근데 여기서 지금 북한산 봉우리들이 다 보이거든요. 제일 큰 거 여기 보현봉이고요. 보현봉, 승가봉, 사모바위, 비봉도 보이고요. 향로봉, 족두리봉 어디 계시나? 다 보여요. 여기가 북한산을 조망할 수 있는 조망권이고요. 지금 연결해서 저 뒤쪽 인왕산이고요. 여기가 북악산 정상. 성곽길 따라 쭉 아직도 많이 올라가야 되네요. 그래도 눈앞에 보이면 그리 멀지 않습니다. 열심히 가겠습니다. 배고파요. 지금 곡성 전망대에서 다시 맞은편으로 가면 표지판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서 정상이 잘 보이고요. 정상 산들이 크게 시원하게 보이죠? 멋지다. 한 바퀴 삥. 이게 쭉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이게 끊겨져 있어요. 길 잘 찾아가야 돼요. 미로 찾기 같아요. <laughs> 정보 없이 오면 좀 찾는데 헤맬 수도 있어요. 여기 씨앗이 있는데 씨앗에 다 날개가 달렸어요. 곤충처럼 멀리 날아가라고. 씨앗, 날개. 그러니까 씨 껍질 같은 건데 씨앗만 있을 때보다는 훨씬 잘 날아가서 잘 퍼지겠죠. 참 자연의 섭리란 씨앗과 날개. 제가 올라갔다 와봤더니 약간 바깥으로 돌출돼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곡선으로 된 성인가 그런 것 같아요. 저는 114태 소나무 앞에 와 있습니다. 아까 우리 올라올 때 효경암 있었잖아요. 그거는 바위에 총자국이 있던 거였고요. 여기는 지금 나무에 이렇게 총 맞은 자리 있는 거고, 쭉 연결해서 이 뒤쪽으로 가면 북한산의 사모바위 아래쪽에 121 사태 때 그 북한군들이 숨어있던 동굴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효경원부터 여기 소나무 사모바위까지 쭉 연결된 거예요. 어디서 시작하고 어디가 끝인지 모르겠지만 그 통로네요. 그 라인이네요. <laughs> 어쨌든 이 121 사태 때문에 여기가 폐쇄된 거니까 의미는 있죠. 추워, 추워. <laughs> 추워요. 안내판이 왜 있는지 알겠습니다. 정말 가파르고요. 힘듭니다. 근데 우측 통행인데 이쪽 잡으면 안 되는데 <laughs> 올라가는 사람은. 아, 진짜 높다. 높죠. 정상 가까이 가니까. 근데 아주 가파른데요. 백악마루 올라가는 길입니다. 여전히 가파르고요. 힘드시겠어요. 저도 힘듭니다. 북악산 정상에 왔습니다. 북자가 아닌데. 342m. 지금 이 백악산이라고 돼 있는데요. 예전 이름이 백악산인 것 같아요. 우리 북한산이 예전에 삼각산이었잖아요. 그것처럼 여기는 백악산이고 북악산 정상이에요. 342m. 높지 않은 산이고요. 겨울에 오시기 좋고요. 등린이들 오시기 좋고요. 저는 좀 길게 왔거든요. 저는 같은 산이라도 길게 타는 걸 좋아해서 길게 왔는데 초보자들은 청운대 입구에서 오시면 좋아요. 거리도 짧고요. 쉽고요. 저는 삥삥삥 돌아왔습니다. 진이 다 빠졌습니다. 지금 이 정상에는 아무것도 볼 것이 없습니다. 정상석도 너무 조그맣고요. 이 바위가 제일 볼만합니다. 북악산의 제일 높은 지점. 소소한 정상이지만 아주 멋집니다. 아직 볼 것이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고요. 왔던 방향으로 다시 내려가야 되거든요. 내려가면서 다시 만나요. 정말 소박한 정상이죠. <laughs> 굉장히 좁고요. 정상석도 아담하고요. 여기도 1인 정상, 1인 가구 1인 정상. <laughs> 여기가 정상에 도착하기 전 청운대. 여기서 점심을 먹어야 되겠어요. 아직도 점심을 못 먹었어요. 2시가 넘었는데. 여기는 차 마시는 카페고 밥 먹기는 좀 힘들어서 <laughs> 다시 테이블 있는 곳으로 이동. 화장실을 마주한 식당에서 먹겠습니다. 근데 전망 좋은 식당인데요. 백악산 명승 조망 명소. 날씨가 그닥 춥지 않아서 여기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오니까 백악산이라고 돼 있네요. 제가 정상 올라갈 때는 여기를 거치지 않고 올라가서 갑자기 북악산이 아니고 왜 백악산인가 했더니 여기 백악산이라고 표시가 돼 있네요. 지금 제 오른손 쪽으로는 북한산이 있는 거예요. 북한산, 인왕산이 있는 거고, 그 맞은편 남쪽에서 약간 동남쪽이라고 봐야 되죠. 제가 자주 가는 산들이 다 있어요. 망우산, 예봉산, 용마산, 아차산, 검단산, 남한산. 제가 즐겨가는 산 저쪽에 있고요. 여기 좀 아래쪽으로 낙산은 청와대가 왜 좌청룡 우백호잖아요. 왼쪽으로 낙산이 그 용 모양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저쪽 우측으로 인왕산이 호랑이 모양으로 해서 청와대를 이렇게 감싸주는 그런 형상이고요. 식후 관광입니다. 낙산이 이쪽이에요. 청와대를 탄생하게 만든 좌청룡 우백호 보면서 이 바람 맞으면서 가겠습니다. 늦은 점심 먹었어요. 좀 추워지네요. 얼른 내려갈게요. 지금 현위치 여기에요. 청운대하고 정상 갔다 왔고 점심 먹었고 여기서 청운대 전망대 봤고요. 만세동방 청와대 전망대 이렇게 해서 청와대 옆길로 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가 청운대 전망대고요. 청운대가 청운대학교는 아니고요. 저는 올라올 때 국민대 쪽으로 왔잖아요. 초보자들 길지 않게 산행하시려면 경복궁에서 이 청와대 쪽으로 해서 청운대 방향으로 오시는 게 제일 가까워요. 저는 만세동방 쪽으로 가겠습니다. 만세동방, 만세!
바람이 엄청 부네. 어머, 급격히 추워졌어요. 춥사옵니다. 제가 오늘 인트로가 너무 길었어요. 이 북악산이 작고 낮다는 생각 때문에 좀 산행 길이를 늘리려고 처음 시작을 길게 했어요. 그래서 점심도 늦게 먹었고 예상보다 산행 시간이 길어지고 있고 온도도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좀 춥다 했더니 바람이 더 거세게 부네. 추워, 추워. 오, 추워, 추워, 추워. 아유, 너무 춥다. 어, 추워, 추워. 어, 추워. 어, 추워. 어, 추워. 아우, 그래도 이 얼마 전 날씨에 비하면 정말 포근한 오늘이네요. 2주 동안 얼마나 추웠는지 여러분도 많이 추우셨죠? 정말 추웠어요. 근래에 보기 드물게 영하 18도, 20도까지 내려갔으니까. 어머야. 제가 쭉 내려오면서 멧돼지들이 어디에 숨어있나 했더니 여기 사슴도 있다는데요. 그것도 꽃사슴이. 여기가 만세동방 약수터거든요. 지금 다 얼었어요. 손세척하고 세면만 허락되는 곳. 어머! 어머, 이쁘다. 다 이쪽에 얼은 줄 알았더니 가운데 저렇게 물이 떨어지네. 예쁜데요? 와, 예쁘다. 멋지다. 여기가 지금 다 빙판이라서 들어가지 말라고 해서 팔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만세동방 성수남극 이란 글자 새겨져 있는데 제가 지금 바깥쪽에서 숨어 있어서 글씨를 못 봤는데 여기서 보니까 보이네요. 정면에서는 이 글자가 보여요. 저게 무슨 뜻이냐? 누가 언제 새겼는지는 알 수 없으나 글자의 내용으로 미루어볼 때 나라의 번창과 왕의 만수무강을 기원한 것으로 보인다.
청운대 전망대에서 내려왔고 청와대 전망대로 올라가겠습니다. 거의 마지막 탐방 코스인데 이제 청와대 전망대로 가는데 여기까지가 엄청 추워요. 청운대에서부터 점심 먹고 나서 제가 오늘 좀 날씨가 그래도 비교적 지난 2주보다 <laughs> 따뜻하다 그랬는데 막바지에 너 맞춤 바라 그러고 바람이 지금 얼마나 센지 날아가진 않겠죠? 지금 일방통행 원웨이인데 이거 그러면 내려갈 때는 반대로 넘어가나 본데요? 일로 못 내려오니까. 아, 추워! 청와대 전망대에 왔어요. 생각보다 좀 낮게 있네요. 여기 바로 아래 청와대 보이고요. 경복궁, 광화문 다 보입니다. 시내가 한눈에 쭉 들어와요. 지금 이 북악산은 좌청룡 우백호답게 높이에 비해서 전망이 아주 좋은 곳이에요. 지금 서울의 중심이잖아요. 여기가 중심지에 있는 산이기 때문에 높이는 낮아도 전망은 아주 좋네요. 제가 여기를 등린이 코스로 정했는데 저는 맨발을 위주로 하잖아요. 맨발 초보에게 어떨까 하고 왔는데 맨발 코스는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전부 다 이 탐방로로 돼 있고 등산화 신고 트레킹 코스로는 좋은데 맨발 코스로는 적당하지 않은 것 같고요. 맨발 아직 안 하시는 분들 등산화 신고, 등산화 없으셔도 되겠네요. 운동화 신고 편한 신 신고 1년 4계절 아무 때나 편하게 즐겁게 안정감 있게 등산하실 수 있는 산이 되겠습니다. 오늘 북악산을 온 목적, 그 다음에 북악산에서 제가 보고자 했던 것, 그 기대감, 설레임, 그 다음 결과 다 일치합니다. 일방통행이니까 고고싱 하겠습니다. 쭉. 바람이 내려가라고 등 떠밀고 있습니다. 바람 기운으로 내려갈게요. 여기 백악정은 10,000원 사례고요. 돌담길 따라 내려가야 되겠네요. 제가 어느 쪽으로 갈 거게요? 삼청동, 효자동 이쪽으로 갑니다.
아, 엄청 추워요. 해는 안 나는데 눈이 시려서 눈 알이 시려요. <laughs> 아, 춥다. 기쁜 산행, 즐거운 산행, 만족스러운 산행. 오늘도 알찬 하루, 안전산행 잘했습니다. 우리는 다음 주에. 북악산 하산길의 장점이네요. 너무 이쁘죠? 하산하면서 이런 view를 만나는 것도 멋진 일입니다. 정말 오래된 나무다. 오, 뚱뚱해, 뚱뚱해. <laughs> 이곳이 사람 손을 많이 안 타서 좀 자연 경관이 잘 보존된 것 같아요. 하산길을 힘들지 않게 가요. 여기가 닫혀있던 문이잖아요. 아무나 들어올 수 없었던 길. 이 문을 통과합니다. 자연스럽게. 아, 이중문이네. 진짜 꽉 막혀있던 공간이었나 봐요. <laughs> 여기 들어오는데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저의 왼팔 쪽이 청와대고요. 청와대 옆길로 내려온 거예요. 저는 청와대 안에 들어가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어요. 근데 여기 오니까 갑자기 우리나라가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더 깊이 드네요. 대한민국 만세! 우리나라 만세! 우리나라 만세! 대한민국 만세! 다 내려온 것 같아요. 오늘 산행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 다음 주에 뵐게요.